썰어버리자. 썰어버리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원하고 있는 썰어버리는 날이 드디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지만 이들이 안달하고 이들이 막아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지만 정말 전 김영삼 대통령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고요? 아, 닭모가지죠. 닭모가지. 그렇습니다. 저들이 지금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막으려고 그러고 이 평산을 엉망으로 만들려고 해도 반드시 새벽은 올 것입니다. 그리고 저들이 정의로운 검사들이 압수수색을 하려는 것을 오늘 막았다고 해서 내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철저하게 수사할 것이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 주사파들은 민주화 세력도 아니고 진보 세력도 아니다. 그냥 민주화 세력에 편성되어서 온갖 적폐질을 하고 있는 자들일 뿐이다. 이들과 타협은 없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들과는 타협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들은 우리 이 양산에서 집회하고 있는 우리들의 세력들을 적폐 세력이다, 욕설 집회다, 폐륜 집회다, 앵벌이다 그렇게 했지만 그들의 민낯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그들은 남의 영상을 훔쳐가서 도둑질을 하는 그런 세력들과 쓰레기를 뒤지는 세력, 그리고 수갑을, 그 수갑이라는 것도 집회용품입니다. 집회용품을 훔쳐가는 세력, 그리고 집회용품인 성조기를 부러뜨리는 세력, 그리고 우리의 집회용품인 현수막을 칼로 훼손하는 세력. 아주 중요합니다. 이 부분. 심지어 우리의 태극기를 훔쳐가서 몰래 불태우는 세력. 이 자들이 문재인이 데리고 온 자들의 민낯입니다. 이제 이 양산분들도 이 세력들에게 이 세력들의 민낯을 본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평산마을, 지산마을, 서리마을이 자손 대대로 지금까지 서로 협력하면서 잘 지내왔다. 근데 이들이 300m 경호구역을 설정하면서 바리케이트를 치고 사람들의 길을 막고 물류를 막고 그리고 지역간 지역간을 막아버리고 마을간 마을간을 막아버리고 저들이 5년간 해왔던 것 같이 세대간을 분열시키고 지역간 분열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 사는 자와 못 사는 자를 분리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오전에 보셔서 알겠지만 문재인이 여기 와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자, 그러니까 전라도에서 버스가 오면 그들을 이용해서 돈 벌 수 있는 자와 그리고 피해를 보는 자들, 그렇게 분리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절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사과박스를 돌리면서 사과박스를 받은 자와 사과박스를 받지 못한 자로 또 분리를 시켰고요. 그전에는 뭐 그런 말도 있었습니다. 100만 원을 받은 자와 100만 원을 받지 못한 자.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이 지역에 떠들고 있는 말들입니다. 그리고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집회자들은 100m 밖으로 쫓아내고 시끄럽다고 풀벌레 새소리를 들어야 된다고 했음에도 그들은 음악회를 열면서 빵빠레를 울렸습니다. 그러는 동안 또 지역은 분열이 되었습니다. 음악회에 참석할 수 있었던 자들과 음악회에 참석할 수 없었던 자들로 이렇게 분리되었습니다. 이제는 이 꼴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하셨을 것이다. 이제 민주당 압수수색을 시작으로 뭐 여러분들도 지금 속보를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이재명의 구속영장이 떨어졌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문재인의 저 평산성을 압수수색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정의로운 검사들이 이 평산성을 뒤집어 파헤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들의 죄를 파헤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구호가 딱 맞아떨어지는 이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쓰레기를 쓸어내고 나면 이 지역은 정상적인 지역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원하는 이분들의 고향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내 고향 돌리도, 평산마을 돌리도, 지산마을 돌리도, 서리마을 돌리도, 자유대한민국 돌리도, 돌려달라는 것입니다. 뭐 새로운 것을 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원래 우리의 것이었던 것을 그냥 달라는 것입니다. 문재인은 떠나라는 것입니다. 없어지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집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바로 집회 국민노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을 썰어버리자! 문재인을 썰어버리자! 문재인을 썰어버리자! 자, 그러면 국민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